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주를 따르는 여정에는 생명의 체험이 이어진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진 증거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은 아버지 이스라엘이 병들었다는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병든 소식을 듣고 아버지를 찾아갈 때 혼자 가지 않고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함께 데리고 갔습니다. 이는 이번이 아버지를 뵙는 마지막 순간인 것을 직감하고 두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도록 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육신의 아버지로만 보지 않고 언약 백성의 조상으로 생각했기에 언약의 축복이 자기 아들들에게 이어가게 하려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반면에 아버지 이스라엘은 요셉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요셉이 자식들을 데리고 온 줄은 모르고 혼자 왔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서 요셉을 맞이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죽음을 앞두고 세 가지 사실을 떠올리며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말은 열조에게로 돌아가는 시간을 앞두고 한 것이어서 그 의미가 매우 깊었습니다. 첫째로 이스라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서 꿈에 나타나셔서 자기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이때는 이스라엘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와 세겜에 머물다가 아들들이 저지른 살인극으로 인하여 집안이 멸해질 위기에 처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베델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았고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셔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이 자기 죽음을 앞둔 자리에서 이 이야기부터 꺼낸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시게 자기와 자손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위기를 넘기게 해주셔서 그 결과로 지금 고센 땅에서 자손들이 민족으로 커가고 있는지에 대해 하나님께 가슴 깊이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꺼낸 말은 요셉의 두 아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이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내 것이라고 하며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 다음에 태어나는 소생은 요셉의 것이 될 것이고 그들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형제들이지만 두 아들의 후손들처럼 되어 형의 이름으로 유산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 아들로 선포한 것이고 동시에 요셉을 자신의 장자로 삼겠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은 서모 빌하와 동침하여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에서 배제되었습니다. 역대기가 이 사실을 명백하게 말해줍니다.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르우벤 다음에 서열인 시므온과 레위는 집안을 멸망으로 끌고 갔으니 이들은 이스라엘의 신뢰 밖에 있는 아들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유다였지만 이스라엘은 자기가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 요셉이 죽은 줄로만 알았다가 애굽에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를 장자로 세우기로 마음먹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다른 아들들 앞에서 요셉을 축복하고 장자로 세우면 요셉을 향한 다른 아들들의 시기가 다시 일어날까 하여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 아들로 삼고 장자에게 주는 두 몫의 유산을 그들 둘에게 주려 했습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은 요셉의 어머니 라헬의 죽음을 떠올렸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에게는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생육하고 번성하지 못하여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것이 가슴에 한으로 맺힌 듯 했습니다. 그러하여도 이제 자기가 죽음을 앞두고 있으니 아내를 만날 것이라는 소망으로 라헬을 기억에 떠올렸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 앞에 있는 아들이 요셉이기에 그간에 누구 앞에서도 말하지 못했던 라헬에 대한 기억을 마지막으로 떠올리고 말했습니다. 나는 죽음을 앞두고 자녀에게 어떤 말을 가장 먼저 꺼낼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말을 마치고 요셉 옆에 아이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나이로 인해 눈이 어두웠기에 이들이 누구냐고 물어보고 그들이 요셉의 두 아들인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그들을 자기 앞으로 나오라고 하며 축복하겠다고 했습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갈 때 이스라엘의 마음은 감동으로 차올랐습니다. 이는 생각지도 못했던 요셉을 다시 보게 된 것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여정에는 생명을 경험하는 일이 이어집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 저는 죽음을 맞을 때 주께서 제 평생에 얼마나 신실하게 약속을 지켜오셨는지를 떠올리고 주의 신실하심을 증거하길 원합니다. 제 삶의 여정을 신실하신 주님과 생명의 주님을 증거하는 표시로 남기고 땅을 떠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